그거를 새로 누르면 안 됩니다. 끊겨서. 네. 운전 면허를 따는데 연습을 하잖아요. 연습. 왜 연습을 하죠? 운전을 잘하기 위해서 연습을 하잖아요. 운전 면허가 없으면 차를 몰 수 있어요, 없어요? 몰 수가 없어요. 어느 부모가 자식에게 면허 연습도 안 시키고 차 맡기는 부모가 있어요? 없잖아요. 열심히 연습을 하게 해서 면허증을 따고 난 이후에 차를 사주지, 운전을 하고. 왜 그렇게 할까요? 그냥 주면 그 사고가 나서 자녀에게 화가 미치기 때문에. 그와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우리를 쓰실 때 변화되지 않으면 쓰시지 않는다 그 말이에요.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싶어도 변화되지 않으면 복을 줄 수 없다 그 말이에요. 왜냐하면 변화되지 않은 상태에서 복을 주면 그 복받은 사람의 화가 미친다 그 말이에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 원하십니까?
아멘.
변화되십시오.
아멘.
변화되면 하나님의 복을 주십니다. 왜? 하나님이 그때는 안전해요. 안심해요. 아, 내가 죽어도 괜찮구나. 자녀에게 자녀가 운전면허증을 따서 차를 사줘서 부모가 안심하듯이 하나님은 우리가 변화된 상태에서 복을 주셔야 하나님이 안심하신다고 말해요. 오늘부터 드리는 말씀을 잘 들으시고 확실하게 변화되어 하나님 주시고자 하는 복을 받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렇다면 하나님의 사람을 어떻게 변화시킵니까? 한번 봅시다. 하나님 변화시키는데 무엇으로 어떻게 변화시킬까? 보세요. 하나님이 변화시키는 방법이 있어요. 방법. 여기 있죠? 보는 것, 말하는 것, 생각하는 것, 행동하는 것, 환경으로. 그냥 보는 것이 뭘까요? 보세요. 무엇을 보느냐. 사람은 무엇을 보느냐에 달려 있어요.
아멘.
그 다음에 뭘까요? 무엇을 말하느냐. 네. 사람은 무엇을 말하느냐에 달려있죠. 그 다음에 생각이 뭐예요? 사람은 무슨 생각을 하느냐. 무슨 생각을 하느냐. 그리고 행동은 뭐예요? 행동, 어떻게 행동하느냐.
이 네 가지가 완성이 되어질 때, 이것이 다 이루어질 때 환경의 변화가 우리 앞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멘.
이것이 네 가지가 바르게 되지 않으면 환경에 와도 그거는 그 환경, 내가 요구하는 환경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어떠냐 그 말이에요. 우리는 환경부터 바꾸려고 하잖아요. 무엇을 보는가 관심 없어요. 무엇을 말하는가도 관심 없어요. 무슨 생각을 하느냐 관심 없어요. 어떻게 행동하느냐 관심 없어요. 그냥 무조건하고 환경만 변화되기를 원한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환경 변화되기를 원하잖아요. 그리고 환경부터 바꾸려고 그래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그 환경을 바꿔보려고 엄청나게 힘들게 일하면서 돈을 벌고 살아간다 그 말이죠. 뭐 아무거나 봐도 보는 거 상관없어요. 돈만 벌으면 돼요. 내 입에서 무슨 말 하는 관계없어요. 돈만 벌으면 돼요. 그래서 환경만 바꾸면 돼요. 내가 무슨 생각을 해도 상관없어요. 그냥 돈 벌어서 내 환경만 좋아지면 돼요. 내가 행동하는 거야. I don't care. 나 돈만 벌으면 돼. 그래서 내 환경만 바꾸면 돼. 이런 식이라 그 말이에요. 마찬가지, 저와 여러분들 마찬가지. 여러분의 삶의 환경을 바꾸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돈을 벌잖아요. 그렇죠? 부정할 수 없어요. 누가 부정해요, 이거를. 부정할 수 없죠. 그래서 열심히 공부도 하고 또 공부해서 직장에 들어가고 승진하기 위해서 노력도 하고, 그것이 다 뭘까? 자기의 환경을 바꿔보기 위해서. 여러분, 환경이 변하는 것은 앞에 네 가지 변화를 통해서 바뀌는 거예요.
아멘.
네, 무엇을 보느냐, 무엇을 말하느냐, 무엇을 생각하느냐, 어떻게 행동하느냐. 이런 네 가지 변화가 여러분의 환경을 확 뒤집어 놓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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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씀을 듣는 중에 여러분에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 불이 붙기를 바라요.
아멘.
그러면 첫째로 무엇을 보느냐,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가 변화가 일어나는데, 하나님은 사람을 변화시킬 때 보는 것부터 바꾸기를 원하신다고 말해요. 보는 것부터. 하나님은 우리를 변화시키는데, 변화시켜요? 변화시키는데 뭐부터 바꾸기를 원하냐? 보는 것부터 바꾸기를 원하신다.
그때 여러분의 우리 사람에게는 보는 것이 세 가지 기능이 있어요. 그것이 뭘까요? 첫 번째는 육신의 눈으로 보는 것. 두 번째는 마음의 눈으로 보는 것. 이 마음의 눈은 지각, 지식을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영의 눈으로 보는 것. 이 세 가지 보는 것이 있는데 이 세 가지 보는 기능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를 변화시켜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아가페교회 성도들은 결론적으로 말하면 영의 눈으로 보는 능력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그렇다면 첫 번째 육신으로 보는 눈은 무엇일까? 육신의 눈은 무엇을 볼까? 뭘 볼까 여러분? 지금 보고 있어요. 지금 보고 있어. 그죠? 지금 보고 있어요. 지금. 예, 현재를 보고 있어요. 내 눈 안에 들어오는 모든 사물을 지금 보는 거예요. 여러분 저를 보고 있잖아요. 지금. 저를 보세요. 잘생겼나 못생겼나 뭐 코에 뭐 붙었나 못했나. 저는 여러분들을 바라보고 있어요. 예. 지금 여러분 눈앞에 보이는 현재 무엇이 보이는지 지금 보이는 것만 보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육신의 눈은 그래요. 내 눈에 보이지 않는 거 볼 수 없어요. 모든 사물, 내 눈에 보이는 모든 사물 지금 보는 거예요. 이 안에 것밖에 안 보이잖아요. 우리 눈에는. 밖에는 우리 눈으로 안 보여. 육신의 눈으로. 육신의 눈으로는 현재 볼 수 있는 것밖에 볼 수 없다. 그러니까 육신의 눈도 사람마다 다르죠. 왜 그럴까요? 시력 때문에. <laughs> 시력 때문에 사람마다 다른 거예요. 제가 몇 년 전만 해도 그랬어요. 사람. 목사님 눈이 어떻게, 시력이 어떻게 돼요? 저는 3.0입니다. 그랬죠. 놀라는 거예요. 무슨 3.0 눈이 어디가 있어요? 두 개 다 합쳐서 3.0입니다. 그랬지. 그래서 지금 나이가 들으니까 평상시에는 눈을 안 쓰지만 책을 볼 때는 좀 이렇게 제가 눈을 안경을 쓰고는 하지만은 시력의 차이 때문에 보는 것이 또 달라진다 그 말이에요. 예. 여러분 육신의 눈이 밝기를 바랍니다. 예.
아멘.
예. 나이가 들면 어쩔 수 없어요. 연약해지고 기능이 연약해지니까. 여러분 육신의 눈이 밝을 때 성경을 많이 읽으세요. 예.
아멘.
육신의 눈이 밝을 때, 조금이라도 젊었을 때. 나중에는 더 늙으면 보고 싶어도 못 봐요. 눈이 안 보이는데 어떻게 봐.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많이 성경 읽으시기 바랍니다. 요즘은 아이폰이 나와가지고 막 아이폰만 매달려갖고 살아가는 세상이 되어가지고 거기에 중독되지 말고 성경에 중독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육신의 눈을 잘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성경에 보면 여호수아 갈렙은요, 눈이요 아주 좋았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어요. 쇠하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눈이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나이가 80, 90이 되어도 눈이 흐리지 않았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거든요. 우리 아가페교회 성도들은 육신의 눈을 잘 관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어떤 눈이 있냐?
아멘.
마음의 눈이 있어요. 마음의 눈. 마음의 눈은 어떤 눈일까요? 바로 지각의 눈, 지각. 네. 바로 이 지각의 눈은 지식에 말하는 거예요. 지식. 지식. 지식을 가지고 마음의 눈을 가지고 바라보는 게 있잖아요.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습니다. 지식의 눈을 가진 사람은 공부를 많이 한 사람, 책을 많이 읽은 사람. 지식의 눈을 뜨지 못한 사람은 책을 보면 어떻게 얘기하는지 아세요? 나 같은 사람. 검은 거는 글씨고 하얀 거는 종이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에요. 예, 공부를 못하는 사람. 예. 다른 것은 보이지 않고 검은 것과 하얀만 보이는 거, 공부 못하는 사람. 예. 이 세 가지의 눈은 시간적으로 다 다릅니다. 육신의 눈은 현재를 보고, 그죠? 육신은 현재를 보고, 그 다음에 마음의 눈은 현재만 보는 것이 아니라 뭘 봐요? 마음의 현재도 보지만 마음의 눈은 과거를 보는 거예요.
지식.
과거. 과거. 여러분 눈을 감고 가만히 계셔 보세요. 마음의 눈을 뜨고. 그럼 과거가 생각이 나. 예, 옛날 애인 생각이 나. 그렇잖아요? 맞아요, 안 맞아요? 맞죠? 여러분 눈을 감고 가만히 생각하면 현재 보이지 않는데 옛날 과거 스치고 지나간 것들이 쫙 보이는 거예요. 이게 마음의 눈으로 보는 거예요. 마음의 눈. 과거를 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무엇일까요?
영예.
세 번째는 영의 눈을 보는 거예요.
영예.
영의 눈. 그러면 영의 눈은 무엇일까? 여러분 영의 눈은 절대 흐려지면 안 돼요. 우리의 육신의 눈은 흐려질 수 있어요. 마음의 눈도 좀 쇠약해질 수 있어요. 그리고 영의 눈은 흐려지면 안 돼요.
아멘.
영의 눈은 현재 보는 눈도 아니고 지나간 과거를 보는 눈도 아니에요. 영의 눈은 무엇을 볼까요? 영의 눈은 미래를 보는 눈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미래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영의 눈을 뜨고서 뭘 봐요? 천국을 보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새 예루살렘과 새 성을 바라보는 거예요. 천국을. 시온성을 바라보고 우리는 가는 거예요. 왜? 뭐가 열려있기 때문에?
영예.
영의 눈이 열려있기 때문에.
미래를 볼 수 있는 눈이 바로 영의 눈이에요. 여러분은 오늘 영의 눈이 열리면 미래가 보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람을 변화시킬 때 첫 번째로 하는 것이 뭐냐? 보는 것을 열어주신다. 보는 것을. 보는 것을 열어주신다. 하나님. 육신의 눈은 이미 열려 있잖아, 여러분. 다 열려 있잖아. 마음의 눈도 여러분들이 배운 만큼 배워서 이게 다 열려 있어요. 하나님이 여기다 더해서 영의 눈을 열어주신다 그 말이에요. 믿는 자들에게. 할렐루야. 믿는 자들에게. 여러분이 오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나오신 이 교회가 바로 영의 눈을 열어주는 장소예요. 아멘.
아멘.
네. 영의 눈이 열리는 것이 바로 예배인 것입니다. 아멘.
아멘.
네. 예배를 통해서 영의 눈이 열리면 육신의 눈과 마음의 눈을 볼 수 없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네. 마음의 중심이 많은 사람은 그 중심이 누구 중심이냐면 나 중심이다. 나 중심. 나 중심. 자기 중심. 그래서 가만히 공부 많이 한 사람을 보게 되면 다는 아니지만, 전부는 아니지만 더 이기적이고 자기 중심적인 것이 많아요. 공부를 많이 한 사람 중에 영의 눈이 열린 사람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청교도들이 중심으로 살아가는 마을이 인디애나주에 있는데, 인디애나주에 브라이튼이라고 하는 동네가 있는데 거기서 청교도들의 마을이 있대요. 거기에 그 사람들을 뭐냐면 아마쉬라고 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 아마쉬. 이 사람들 공부 많이 안 하거든요. 대학은 절대 안 가요, 이 사람들. 최고 학벌이 고등학교. 이 사람 지금도 농사지어서만 먹어요. 청교도 정신을 가지고. 오늘 여러분들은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영의 눈이 꼭 열리게 되기를 바라요. 공부도 하려면 영의 눈이 먼저 열린 상태에서 공부를 해야 된다 그 말이죠. 영의 눈이 열리지 않은 상태에서 공부를 하면 힘들죠. 영의 눈이 열리지 않은 상태에서 공부를 하면 인간은 본능적으로 사악하게 되죠. 사악하게. 그리고 육신의 눈은 보이는 것과 손에 잡히는 것에만 눈이 밝아요. 그렇잖아요. 육신의 눈이 밝아지면 그냥 뭐 손에 잡히는 거 뭐 없나, 내 눈에 보이는 거 뭐 없나, 내가 잡을 것은 없나, 이런 것만 애쓰고 다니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과 손에 잡히는 것에 따라 살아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영의 눈이 열리면 그것들이 나를 따라오게 돼 있어요. 아멘?
아멘.
네. 이것은 성경의 진리예요.
영의 눈이 열려야 내 육신의 삶은 저절로 잘 되게 돼 있어요.
아멘.
요한일서 3절에서 뭐라고 했어요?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잘 됨같이 범사가 잘 되기를 내가 간구한다.
간구하기를 원하노라.
말하고 있잖아요. 성경이 말하고 성경이. 사랑하는 우리 아가페 교회 성도들은 모두 영의 눈이 열려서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런 모든 것을 하나님 주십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여러분의 영의 눈을 열어주시기를 좋아하세요.
아멘.
이것이 사람을 변화시키는 하나님 방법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하나님 아브라함에게도 보여주시고 야곱에게도 보여주시고 모세에게도 보여주시고 다 보여주시는 거예요.
주님.
하나님은 사람을 변화시키는 제일 먼저 보여주신다는 사실을 우리 기억해야 돼요. 보여주시는 거예요.
아멘.
영의 눈을 열게 하셔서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무엇을 보느냐 할 때 육의 눈으로 보느냐, 마음의 눈으로 보느냐, 영의 눈으로 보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것입니다. 달라지는데 시시하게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아주 크게 달라진다 그 말이죠. 우리 아가페 교회 성도들은 육신의 눈도 밝아지기를 바라고 마음의 눈도 밝아지기를 원하는데, 그런데 이 두 가지만 밝아지면 안 되고 영의 눈도 밝아지기를 바라요.
아멘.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람을 변화시키는 첫 단계의 영의 눈이 열리는 것이기 때문에 영의 눈이 열려야 하나님은 우리를 변화시키는 거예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사도 바울은 이 두 가지 눈이 아주 밝은 사람이잖아요. 여러분의 눈과 지식의 눈이 아주 탁월하게 밝았어요. 사도 바울이. 그래서 사도 바울이 지식의 눈이 밝다 보니까 자기 중심적인 것이 강했죠. 그래서 교만했죠. 바울이 되기 전에 이름이 사울이었잖아요. 바울이 되기 전에 사울은 아주 자존심이 강한 사람이었어요. 좀 심하게 말해 사악하고 교만하고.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을 드렸듯이 영의 눈이 열리지 않은 상태에서 지식을 들어가게 되면 교만해지는 거예요. 교만해지는 거예요. 바울이 그 대표적인 예예요. 영의 눈이 열려야 거기서 빠져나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여러분, 바울은요, 학문을 가진 사람으로서 당시에 최고의 학문을 가졌다고 그랬어요. 히브리 학파, 헬라 학파. 아주 능통한 자, 능통한 자.
그리고는 우리 여러분들이 미국 시민권 가지고 있듯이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러면 교만할 수밖에 없어요. 누구도 따라오지 못할 석학 중에 석학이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에게 영의 눈을 볼 수 있는 것이라고는 조금도 없었어요. 조금도. 조금도 없었어요. 그때 바울이 아니고 사울이었다고 그랬죠. 예. 그 사람이 누구였을까? 그 사람이 누구였을까? 그래 바울이 하루는 그런 어떤 교만한 말을 바깥으로 나갔는데 바깥에 나가서 이렇게 좀 길을 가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어요. 많이 모였는데 그 가운데 스데반이 딱 있어가지고 스데반이 막 외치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부활하셨습니다. 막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바울이 그걸 봤어요. 그거를. 스데반은 어떤 사람이에요? 당시에 그 120명 분들 중에서 있는 사람 중에서 집사를 뽑잖아요. 그 집사로 뽑힌 사람이 스데반이에요. 대단한 사람입니다. 스데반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영적으로 대단한 사람이에요. 집사로 그 사람 많은 사람들 중에 집사로 뽑혔다고 하는 것은 대단한 거예요. 요즘하고 좀 다 많이 다르죠. 네. 그래서 스데반이 성령 충만해서 나가서 복음을 전하면서 예수님은 하나님은 이 땅에 육신으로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네. 예수님이 십자가 죽으셨다. 3일 만에 부활하셨다. 이와 같이 성령 충만의 복음을 전하는 스데반의 모습을 누가 보았어요? 사울이 보았어요. 사울이. 그때 사울의 눈으로 본 것이 무엇으로 보았을까? 무슨 눈으로 보았을까? 네? 육의 눈과 마음의 두 가지를 가지고 다 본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의 눈에는 이 두 가지밖에 안 보이니까 사악할 수밖에 없죠. 그냥 형편없는 인간으로 보고 그가 말하는 복음 전하는 그 말을 들어보니까 사기꾼도 이런 사기꾼이 없는 거야. 이것을 보면 사울이 자기는 제사장 어떤 그런 직분을 가진 그런 대단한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그 사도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은 어떤 행정직에 있는 그런 사람이고, 그래서 사회의 모든 그런 제사장 이런 사람으로부터 위임을 받아가지고 기독교인들을 핍박하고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사회 정화 차원에서 어떻게 해요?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이잖아요.
바로 지식의 한계가 이런 비극을 일으킨다. 지식의 한계. 그리고 육신의 눈을 가지고 스데반을 보니까 스데반이 누구인지를 전혀 알지 못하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거예요. 영의 눈이 없으니까, 영의 눈이 뜨이지 않으니까 보이지 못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만 그럴까? 아니라 그 말입니다. 오늘 이 세상에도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사도 바울과 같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사울은요, 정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학문적으로 위대한 사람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 영의 눈이 열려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 오늘도 여기까지만 합니다. 다 오늘 말씀을 계속해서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일어나서 함께 우리 찬양 함께 부릅니다. 어두워진 세상 길을 주님 없이 걸어가다 나의 영혼 어두워졌네. 어두워진 세상 길을 주님 없이 걸어가다 나의 영혼 어두워졌네. 어느 것이 길인지 어느 것이 진리인지 아무것도 알 수 없었네. 주님 없이 살아가는 모든 삶 실패와 좌절뿐이네. 사랑하는 나의 주님 내 영혼 눈을 뜨게 하소서. 열려라 해마다 열려라 눈을 뜨게 하소서. 죄악으로 어두워진 나의 영혼을 나의 눈을 뜨게 하소서. 아무것도 알 수 없고 아무것도 알 수 없고 아무것도 볼 수 없고 아무것도 들을 수 없네. 세상에서 방황하며 이리저리 헤매일 때 사랑하는 주님 만났네. 아멘. 어두웠던 나의 눈이 열리고 막혔던 귀가 열렸네.
닫혔던 나의 맘이 열리고 나의 영혼 살리네. 열려라 해바다 열려라, 눈을 뜨게 하소서. 죄악으로 어두워진 나의 영혼을 나의 눈을 뜨게 하소서. 열려라 열려라 해바다 열려라, 눈을 뜨게 하소서. 죄악으로 어두워진 나의 영혼을 나의 눈을 뜨게 하소서. 다시 한번 열려라 열려라 해바다 열려라, 눈을 뜨게 하소서. 죄악으로 어두워진 나의 영혼을 나의 눈을 뜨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심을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육신의 눈은 떴고 마음의 눈도 떴지만 지금 우리의 영의 눈을 뜨지 못하고 신령한 것을 보지 못하고 헤매고 있습니다.
주님.
주여, 이 시간 신령한 영을 열어 주시옵소서.
아멘.
사람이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사오니 성령님 이 시간 사랑하는 성도들을 만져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눈에 신령한 안약을 발라 주시옵소서.
아멘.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영을 열어 주실 수 있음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아가페 교회 성도들의 영을 열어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요단강이 보이게 하시고 새 예루살렘이 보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 멀리 보이는 시온성이 보이게 하여 주시고 미래적 현실이 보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예물을 주님 앞에 올려드렸사오니.